안녕하십니까. 제이투 이주화어학원 이주화 원장입니다. 수많은 영어 학원 중에 저희 이주화어학원이 있는 존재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저희 학원의 구호 Beyond English, Beyond 특목고 자사고라는 구호가 대신 말해주고 있습니다. 저희 학원은 입시 그 자체에만 초점을 맞추고 있는 학원이 아닙니다. 만약에 수능, 특목고 입시, 내지는 대입, 그 모든 것들이 입시 초점에만 맞춰져 있다고 한다면 저희 학원의 커리큘럼, 강사진, 교재, 그 모든 구성들은 지금보다 훨씬 더 간단하고 심플해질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저희 학원의 가장 큰 목표는 그 어떤 시험이 제시되다 할지라도 그 시험이 수능, 특목고 입시, 텝스, 토플 그 어떤 시험이라 할지라도 가장 높은 점수로 자신 있게 성취할 수 있는 그런 실력을 쌓는 것이 저희의 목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영어를 뛰어넘어서 영어를 통해서 얻어질 수 있는 새로운 세상에는 바로 여러분들의 여유와 성취가 함께할 것입니다.